건산법에는 하도급에 대해서 전부 또는 대통령이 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다른 건설업자한테 하도급을 할 수 없다 라고 되어 있는데, 여기서 건설업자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건설업에 종사하는 자가 아니라 어, 건설업 면허를 어, 가진 업자만을 말하고 어, 그 면허를 가진 업자가 아니라고 한다면 이 조항에 대해서 이 조항을 가지고 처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즉 건설업자가 아니라고 한다면 어, 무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조항이 아닌 다른 조항으로 처벌될 수 있고, 다만 어, 검사가 이것에 대해서 공소장 변경을 해야 되는데 그 허가 여부가 이제 문제가 되겠죠. 한번 보겠습니다. 건설업자는 그가 도급받은 건설공사의 전부 또는 대통령이 정하는 주요 부분의 대부분을 다른 건설업자에게 하도급할 수 없다라고 규정하고 있는데, 여기서 건설업자라는 건 뭐예요? 벌칙 적용 등록 등을 한 건설업자가 등록 등을 한 건설업자에게 하도급한 경우에 한정된다라는 것입니다. 어, 등록을 하지 않은 건설업자 또는 등록을 하지 않은 건설업자한테 하도급을 한 경우에는 이 조항이 아니라 무면허로 가겠죠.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.